네, 이십팔 번 어법 문제 틀린 거 한번 풀어보도록 할게요. 자, 보기 일 번부터 걸린 문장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 크리스마스 선물에 관한 아메리칸 익스프레스의 설문조사는 알아냈습니다. 받은 최악의 크리스마스 선물은 과일 케이크라고. 자, 지금 크리스마스 gift를 꾸며주는 to부정사 형용사적 용법으로 나와서 후위 수식한 거 괜찮죠? 자, 이 번 가서 보도록 할게요. that에 밑줄 쳐져 있습니다. What are you going to do? 당신은 무엇을 할 겁니까? With that gift. 그 선물을 가지고. 어떤 선물인지 이제 꾸며져 들어가죠. 당신이 정말로 원치 않았던 고모 마샤가 당신에게 주었던. 자, 이제 이 바로 선행사 that gift를 꾸며주는 거니까 바로 직접 목적어가 빠져는 목적격 관계 대명사 that 나온 거 괜찮습니다. 자, 이제 삼 번도 한번 볼게요. asking에 밑줄 쳐져 있죠. 내용 보면 나쁜 선물에 대해서 어떻게 처분했는지 질문을 할 때 삼십 퍼센트의 응답자는 그것을 숨긴다고 했습니다. 벽장에. 이십일 퍼센트는 그것을 되돌려주고 십구 퍼센트는 그것을 다른 사람에게 준다고 했습니다. 자, 우리 응답자들이 지금 대답을 하려면 이런 처분에 관한 질문을 받아야 되는 거죠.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질문을 받다 수동태로 asked라고 올바르게 고쳐주시면 됩니다. 사, 오 번도 어법적으로 한번 접근해 볼게요. 사 번은 selfish 형용사에 밑줄 쳐져 있습니다. 내용 보면요. I found, 내가 알아냈습니다. 이것이 목적어, 이기적이라는 것을 목보 자리로 보어의 형용사 나온 거 괜찮습니다. 자, 오 번도 한번 볼게요. 선물은 그냥 선물이고 이것은요, 다루어져야만 합니다. 그것으로서 선물은 사람에 의해서 다뤄짐을 당하는 수동의 관계니까 be treated 나온 거 괜찮죠. 그래서 정답은 사 번 asked라고 고쳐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휘 정리해 보면요. 우리 dispose라는 표현이 있어요. 위로 올려서 정리하겠습니다. 자, 다시 원형인 dispose라고 다시 써주시고요. 자, 동사로 배치하다, 뭐뭐 할 마음이 내키다, 자, 그래서 be disposed to 부정사가 나오며 뭐뭐 하는 경향이 있다라는 표현이에요. 그리고 dispose 다음에 of가 같이 나오며 무엇 무엇을 처분하다, 처리하다. 지금 우리 본문에서도요, dispose 다음에 전치사 of가 나왔기 때문에 처리하다라고 우리가 해석했습니다. 자, dispose의 반대말이에요. in이 붙습니다. indispose 하며 뭐뭐 할 마음을 잃게 하다라는 의미가 됩니다. 자, dispose로 많이 잘 나오는 표현들 같이 묶어서 외우도록 할게요.